건강검진 많이 받으면 더 오래 산다? 사실은 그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지난주 칠십삼 세 김 모 씨가 제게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십 년간 매년 이백만 원씩 종합검진 받았는데 왜 대장암 말기가 됐을까요? 검진 내역을 보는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십 년간 이천만 원을 쏟아부었지만 정작 필요한 대장내시경은 단 한 번도 받지 않으셨던 겁니다. 대신 매년 필요 없는 전신 엠알아이만 반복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날 수많은 시니어분들이 빠진 함정입니다. 국내 육십 대 이상 중 육십팔 퍼센트가 매년 불필요한 검진에 평균 팔십만 원 이상을 지출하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미국 의학계 연구에 따르면 과도한 검진을 받은 그룹이 적절한 검진을 받은 그룹보다 불필요한 수술을 세 배 더 많이 받았고 의료, 사고 위험도 두 배 높았다는 겁니다. 문제는 돈만이 아닙니다. 필요 없는 검사로 인한 방사선 노출, 불필요한 조직 검사, 그리고 거짓 양성 결과로 인한 정신적 스트레스까지 우리가 건강을 지키려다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역설적 상황에 놓여 있는 겁니다. 바로 지금부터 삼십 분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첫째, 육십 대 이후 반드시 받아야 할 다섯 가지 핵심 검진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게 됩니다. 둘째, 병원에서 권하지만 사실은 받지 않아도 되는 검사들을 구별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내 상황에 맞는 맞춤형 검진 계획을 스스로 세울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이 삼십 분이 여러분의 남은 건강한 시간을 지켜줄 겁니다. 그러니 지금 집중해 주십시오. 먼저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건강검진은 많이 받을수록 좋다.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칠십이 넘으신 한 어르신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매년 이백만 원짜리 프리미엄 종합검진을 받는데 왜 자꾸 어디가 아픈지 모르겠어요. 검진 내역을 보니 정작 필요한 대장내시경은 십 년째 안 하셨고 대신 매년 전신 엠알아이와 피이티씨티를 반복하고 계셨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빠지기 쉬운 함정입니다. 비싼 검사가 좋은 검사라고 생각하는 것.
많은 검사가 꼼꼼한 검진이라고 믿는 것. 이 모든 게 의료 마케팅에 현혹된 결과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내 나이와 건강 상태에 맞는 적절한 검사를 적절한 시기에 받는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육십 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챙겨야 할 다섯 가지 핵심 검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만큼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첫 번째는 대장내시경입니다. 대장암은 우리나라 암 발생률 이 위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발생률이 급증하는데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문제는 증상이 나타났을 땐 이미 늦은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대장내시경의 가장 큰 장점은 검사와 동시에 용종을 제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용종은 대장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전 단계 병변인데 이걸 미리 떼어내면 암을 예방하는 셈이죠. 오 년에서 십 년에 한 번만 받아도 충분합니다. 만약 이전 검사에서 용종이 발견됐다면 삼 년 주기로 받는 게 좋고 가족력이 있다면 더 자주 받아야 합니다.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만 오십 세 이상은 국가암검진 대상이라 분변잠혈 검사를 먼저 받고 양성이 나오면 대장내시경을 거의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검사 전 장 정결이 정말 중요합니다. 장을 깨끗하게 비우지 않으면 병변을 놓칠 수 있으니 병원에서 주는 설사약을 정확하게 복용하시고 검사 전날 식이 지침을 꼭 지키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폐암 저선량 씨티 검사입니다. 폐암은 한국인 암 사망률 일 위입니다. 그런데 초기엔 거의 증상이 없어요. 기침이 나고 가래에 피가 섞여 나올 때쯤이면 이미 진행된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흡연 경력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받으셔야 합니다. 삼십삼 년 이상 흡연했거나 현재 흡연 중이거나 금연한 지 십오 년이 안 됐다면 꼭 받으세요. 일반 엑스레이로는 조기 폐암을 찾기 어렵습니다. 저선량 씨티는 방사선 노출량은 낮으면서도 작은 병변까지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 검사도 국가암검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 오십사 세에서 칠십사 세 고위험군은 이 년에 한 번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칠십 세 남성분이 있었는데 사십 년간 담배를 피우다 십 년 전 끊으셨어요. 증상은 전혀 없었지만 저선량 씨티에서 일 센티미터 크기의 폐암이 발견됐고 조기에 수술해서 지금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만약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렸다면 결과는 달랐을 겁니다. 세 번째는 골밀도 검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골다공증을 여성만의 문제로 생각하시는데 남성도 칠십 세 이후엔 발생률이 크게 높아집니다. 골다공증이 무서운 이유는 골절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고관절 골절은 사망률이 무척 높습니다. 골절 후 일 년 내 사망률이 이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여성은 육십오 세부터, 남성은 칠십 세부터 이 년마다 받는 게 기본입니다. 하지만 조기 폐경했거나 스테로이드를 장기 복용했거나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질환이 있다면 더 일찍 시작해야 합니다. 검사 자체는 간단합니다. 허리와 엉덩이 뼈의 밀도를 측정하는데 십 분도 안 걸립니다. T-스코어라는 수치로 결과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면 골다공증으로 진단되고 약물 치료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시니어분들께 정확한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네 번째는 안과 검사입니다. 녹내장과 백내장, 이 두 질환은 육십 대 이후 급격히 증가합니다. 녹내장은 한국인 실명 원인 일 위인데 초기엔 증상이 거의 없어요. 시야가 좁아지는 걸 느낄 때쯤이면 이미 상당히 진행된 상태입니다. 한번 손상된 시신경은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백내장은 수정체가 뿌옇게 흐려지는 병인데 육십 대는 약 육십 퍼센트, 칠십 대는 거의 모든 분이 어느 정도 진행돼 있습니다. 다행히 백내장은 수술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너무 심해질 때까지 방치하면 수술이 어려워지고 합병증 위험도 높아집니다. 육십 세부터는 일 년에 한 번 안과 검진을 받으세요. 안압 측정, 시야 검사, 안저 검사를 포함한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육십팔 세 여성분이 계셨는데 특별한 증상은 없었지만 정기 검진에서 녹내장 초기로 진단받으셨어요. 바로 안약 치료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시력을 잘 유지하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는 당뇨병과 고혈압 정기 검사입니다. 이 두 질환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증상 없이 진행되다가 심장병, 뇌졸중, 심부전 같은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육십 세 이상은 최소 일 년에 한 번 공복혈당과 당화혈색소를 검사해야 합니다. 혈압은 집에서 수시로 재는 게 가장 좋고 병원에서도 정기적으로 측정해야 합니다. 당뇨나 고혈압 전 단계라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마다 검사하면서 생활습관을 개선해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육십 세 이상 반드시 받아야 할 다섯 가지 핵심 검진입니다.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챙겨도 주요 질환의 팔십 퍼센트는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것 못지않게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바로 받지 않아도 되는 검사를 구별하는 능력입니다. 지금부터는 병원에서 권하지만 사실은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건 아닌 검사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년 하는 복부 초음파입니다. 간, 담낭, 췌장, 신장을 보는 검사인데요. 증상도 없고 위험 요인도 없는데 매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간염, 바이러스 보유자나 지방간이 심한 경우, 가족력이 있는 경우엔 정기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건강한 사람이 매년 받는 건 비용 대비 효과가 떨어집니다. 이, 삼 년에 한 번으로도 충분합니다. 심장 씨티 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흉통이나 호흡곤란 같은 증상이 있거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 같은 위험 요인이 있다면 필요합니다. 하지만 아무 증상도 위험 요인도 없는데 예방 목적으로 받는 건 권장되지 않습니다. 방사선 노출량도 상당하고 임상적 의미 없는 이상 소견이 나와 불필요한 추가 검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종합검진 패키지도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 프리미엄 패키지에는 실제로 필요 없는 검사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신 엠알아이나 피이티 씨티 같은 고가 검사가 들어있는데 증상이나 위험 요인 없이 받으면 가성비가 떨어집니다. 차라리 국가건강검진을 기본으로 하고 내 나이와 가족력, 기저질환에 맞춰 필요한 검사만 추가하는 게 훨씬 현명합니다. 예를 들어 대장암 가족력이 있으면 대장내시경을, 흡연력이 있으면 폐씨티를 추가하는 식이죠. 자궁경부암 검사는 나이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십 대부터 정기적으로 받다가 육십오 세까지 계속 정상이었고 최근 십 년간 여러 번 음성이 확인됐다면 검사를 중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칠십오 세 이후로는 의사와 상담 후 생략 가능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하나 말씀드릴게요. 불필요한 검사가 나쁜 이유는 비용 때문만이 아닙니다. 과도한 검사는 우연히 발견된 이상 소견 때문에 불필요한 추가 검사와 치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를 과잉진단, 과잉치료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증상 없이 받은 전신 씨티에서 작은 결절이 발견되면 그게 암인지 확인하려고 조직검사까지 하게 됩니다. 알고 보니 임상적으로 의미 없는 양성 결절인데 검사 과정에서 합병증이 생길 수도 있고 정신적 스트레스는 엄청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개인 맞춤형 검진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검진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내 나이, 성별, 가족력, 생활습관, 기저질환에 따라 필요한 검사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육십오 세 남성이고 삼십 년간 흡연했다면 폐저선량 씨티가 우선순위입니다. 대장암 가족력이 있다면 대장내시경을 삼 년 주기로 받아야 하고, 당뇨가 있다면 안과 검진과 신장 기능 검사가 추가로 필요합니다. 이런 맞춤형 계획을 세우려면 의사와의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검진 전에 의사에게 세 가지를 꼭 물어보세요. 첫째, 내 나이와 건강 상태에 꼭 필요한 검사가 무엇인지. 둘째, 각 검사를 언제, 얼마나 자주 받아야 하는지. 셋째, 가족력이나 생활습관 때문에 추가로 받아야 할 검사가 있는지. 여기서 좋아요 버튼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 주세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오해와 진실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 건강검진은 많이 받을수록 좋다. 이건 완전히 틀렸습니다. 필요한 검사를 적절한 시기에 받는 게 중요하지, 많이 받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두 번째 오해, 증상이 없으면 검진받을 필요 없다. 이것도 위험한 생각입니다. 대장암, 폐암, 녹내장, 골다공증 같은 질환은 초기엔 증상이 거의 없어요. 증상이 나타났을 땐 이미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오해, 비싼 검사가 좋은 검사다. 전혀 아닙니다. 피이티-씨티나 전신 엠알아이 같은 고가 검사가 만능은 아니에요. 증상이나 위험 요인 없이 받으면 오히려 불필요한 이상 소견만 찾아내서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오해, 국가검진은 부실하다. 이것도 편견입니다. 국가암검진과 일반 건강검진은 근거 중심으로 설계된 프로그램입니다. 나이와 성별에 따라 꼭 필요한 검사들로 구성돼 있고 비용 부담도 적습니다. 그럼 광고에 현혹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검진 광고에서 자주 쓰는 문구를 주의하세요. 평생 단 한 번, 최첨단 장비, 조기 발견율 구십구 퍼센트 같은 말들은 대부분 과장 광고입니다. 특히 연예인이나 유명인을 내세워 특정 검사를 강조하는 광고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그들에게 필요했던 검사가 나한테도 필요한 건 아닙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전입니다. 나에게 맞는 검진 계획을 어떻게 세울까요? 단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내 건강 상태를 파악하세요. 현재 앓고 있는 질환, 복용 중인 약, 가족력, 과거 수술이나 입원 경력을 정리합니다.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흡연, 음주, 운동 여부, 식습관 등을 체크하세요. 두 번째 단계, 나이와 성별에 맞는 기본 검진을 확인하세요. 국가건강검진 대상인지 확인하고 암검진 대상인지도 체크합니다. 육십 세 이상이면 위에서 말한 다섯 가지 핵심 검진이 기본입니다. 세 번째 단계, 위험 요인에 따라 추가 검사를 선택하세요. 흡연력 있으면 폐씨티, 대장암 가족력 있으면 대장내시경 주기 단축, 골다공증 위험 있으면 골밀도 검사 추가, 이런 식으로 개인별 맞춤을 합니다. 네 번째 단계, 의사와 상담하세요. 내가 정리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의사와 상담합니다. 제 나이와 건강 상태에 꼭 필요한 검사가 뭔가요? 이 검사는 왜 필요한가요? 안 받으면 어떤 위험이 있나요? 이런 질문들을 꼭 하세요. 다섯 번째 단계, 검진 일정을 세우고 기록하세요. 언제 어떤 검사를 받을지 달력에 표시하고 검진 결과는 파일로 정리해 두세요. 다음 검진 때 비교하면 변화 추이를 알 수 있어 유용합니다. 여기서 국가건강검진 활용법도 알려드릴게요. 만 사십 세 이상은 이 년마다 일반 건강검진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신장기능, 간기능, 빈혈 등 기본 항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 오십 세 이상은 암검진도 받을 수 있어요. 위암은 이 년마다 위내시경이나 위장조영술로, 대장암은 일 년마다 분변잠혈 검사를 받습니다. 이 국가검진만 잘 활용해도 기본은 충분히 챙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개인별 위험 요인에 따라 필요한 검사만 추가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검진만큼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바로 검진 결과를 제대로 이해하고 관리하는 겁니다. 검진 결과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정상, 경계, 그리고 이상입니다. 경계 수치가 나왔다면, 예를 들어 공복 혈당이 백에서 백이십오 사이라면 이건 당뇨 전 단계입니다. 지금 당장 약 먹을 단계는 아니지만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진짜 당뇨로 진행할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때 식습관 개선하고 운동하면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상 소견이 나왔다면 당황하지 말고 정확한 진단을 위한 추가 검사가 필요한지 의사와 상담하세요. 중요한 건 이상 소견이 곧 암이나 심각한 병을 의미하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대부분은 추적 관찰이나 간단한 치료로 해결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육십삼 세 남성분이 대장내시경에서 일 센티미터 크기 용종 세 개를 발견했어요. 조직검사 결과 모두 선종성 용종, 즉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종류였습니다. 다행히 내시경으로 모두 제거했고 삼 년 후 다시 검사했을 때는 깨끗했습니다. 만약 그냥 뒀다면 몇 년 내에 대장암으로 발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검진의 진짜 가치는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에 있습니다. 증상 없을 때 발견하면 치료도 쉽고 완치율도 높습니다. 하지만 증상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면 치료가 어렵고 예후도 나쁩니다. 여러분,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에 도움되는 새로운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천 가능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첫째, 건강검진 기록장을 만드세요. 노트든 휴대폰 메모장이든 상관없습니다. 언제 어떤 검사를 받았는지, 결과는 어땠는지, 다음 검사는 언제 받아야 하는지 기록하세요. 둘째, 가족 건강력을 조사하세요. 부모님, 형제자매가 어떤 병을 앓았는지 알아보세요. 특히 암, 당뇨, 고혈압, 심장병, 골다공증 같은 질환은 가족력이 중요합니다. 셋째, 국가건강검진 대상자인지 확인하고 꼭 받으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 대상자라면 늦어도 십이월까지는 받아야 합니다. 무료이거나 저렴한 비용으로 기본검진을 받을 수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넷째, 검진 전 준비를 철저히 하세요. 금식이 필요한 검사라면 전날 밤부터 음식을 먹지 말고 대장내시경처럼 장 정결이 필요하다면 병원 지침을 정확히 따르세요. 준비가 제대로 안 되면 검사를 다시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째, 검진 결과는 반드시 의사 설명을 들으세요. 결과지만 받아서 집에 가지 말고 의사에게 직접 설명 듣고 궁금한 점을 물어보세요. 이상 소견이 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추가 검사가 필요한지 확인하세요. 여섯째, 검진 후에도 건강관리를 계속하세요. 검진은 일 년에 한두 번이지만 건강관리는 매일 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금연, 절주, 이런 기본적인 생활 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일곱째, 증상이 생기면 검진 시기를 기다리지 말고 바로 병원에 가세요. 배가 계속 아프다, 피가 섞인 변을 봤다, 가슴이 답답하다, 이런 증상은 검진 스케줄과 상관없이 즉시 진료받아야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검진은 질병을 예방하는 게 아니라 조기에 발견하는 겁니다. 진짜 예방은 건강한 생활 습관에서 나옵니다. 금연하고 적정 체중 유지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스트레스 관리하는 게 최고의 예방법입니다. 담배 피우면서 매년 폐씨티 찍는 것보다 금연하고 가끔 검사받는 게 훨씬 낫습니다. 기름진 음식 먹으면서 매년 혈액검사하는 것보다 건강하게 먹고 정기적으로 검사받는 게 낫습니다. 검진을 면죄부로 삼아 건강하지 못한 생활을 계속하면 안 됩니다. 실제로 팔십 세가 넘었는데도 정정하신 어르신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비결을 물었더니 간단했어요. 젊었을 때부터 담배 안 피우고 술 적당히 마시고 매일 삼십 분씩 걸었어요. 검진은 필요한 것만 제때 받았고요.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기본을 지킨 겁니다. 이제 마무리하면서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육십 세 이상이라면 이 다섯 가지는 꼭 기억하세요. 하나, 대장내시경은 오 년에서 십 년에 한 번, 용종 있었거나 가족력 있으면 삼 년마다 받으세요. 둘, 흡연력 있다면 폐암 저선량 씨티를 이 년마다 꼭 받으세요. 셋, 여성은 육십오 세부터, 남성은 칠십 세부터 골밀도 검사를 이 년마다 받으세요. 넷, 육십 세부터는 일 년에 한 번 안과 정밀검사로 녹내장과 백내장을 체크하세요. 다섯, 당뇨병과 고혈압 검사는 최소 일 년에 한 번, 위험군이라면 더 자주 받으세요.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챙겨도 주요 질환의 대부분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권하는 검사라고 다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내 나이와 건강 상태, 가족력에 맞는 검사만 선택하면 됩니다. 매년 복부 초음파 할 필요 없고, 증상 없이 심장 씨티 찍을 필요 없고, 비싼 종합검진 패키지에 현혹될 필요 없습니다. 국가건강검진을 기본으로 하고 필요한 검사만 추가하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검진의 목적은 병을 찾는 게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겁니다. 필요한 검사를 적절한 시기에 받고 결과에 따라 적절히 관리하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게 최고의 예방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올해 받아야 할 검진이 뭔지 확인하고 가족 건강력을 조사하고 의사와 상담 예약을 잡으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앞으로의 십 년, 이십 년을 훨씬 건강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가장 큰 자산입니다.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재산이 아니라 건강한 모습입니다. 병원비로 자녀들에게 부담 주지 않고 스스로 건강하게 생활하는 모습이 진짜 효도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현명한 검진으로 건강을 지키세요. 필요한 검사는 꼭 받고 불필요한 검사는 과감히 거절하세요. 검진 결과를 잘 관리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여러분 주변의 부모님, 친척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정확한 건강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검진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육십 대 이후 꼭 알아야 할 영양제와 약물 관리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은 많이 받는 게 아니라 제대로 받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시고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건강한 노후는 현명한 선택에서 시작됩니다.